패션 애호가 및 인스타그램 애호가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형적인 비키니 모델이자 뛰어난 인플루언서인 Erin Michelle Cumins의 멋진 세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자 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삼 일 그림 같은 도시 시애틀에서 태어난 에린의 명성을 향한 여정은 런웨이에 오른 한 걸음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놀라운 외모와 부인할 수 없는 매력으로 그녀는 경쟁이 치열한 패션계에서 빠르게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유명 패션 잡지의 표지를 장식하는 것부터 전 세계 패션쇼에서 자신의 옷을 뽐내는 것까지 에린은 업계에서 유명 인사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아름다운 곡선과 그에 걸맞은 자신감으로 모델계의 미의 기준을 재정의했습니다. 하지만 에린은 화려함뿐만 아니라 인스타그램에서 엄청난 팔로워를 보유한 소셜미디어 센세이션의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남들이 부러워하는 비키니 화보와 화려한 셀카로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녀는 자신의 내면의 아름다움을 받아들이도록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트니스에 대한 에린의 헌신도 빼놓을 수 없죠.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든 해변에서 요가를 하든 에린은 진정한 피포의 여왕입니다. 에린은 운동 루틴과 건강한 생활 팁을 통해 팔로워들이 최고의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에린은 패션과 뷰티의 세계를 넘어 사회 변화를 위한 열정적인 옹호자이기도 합니다. 지역 자선단체에서 자원봉사를 하는 것부터 자신의 플랫폼을 활용해 중요한 대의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것까지 그녀는 한 번에 한 개의 포스팅을 올리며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패션, 피트니스, 자선 활동 분야의 진정한 강자인 Erin Michelle Cumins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모델과 소셜미디어의 세계에서 영감을 주는 더 많은 이야기를 기대해 주세요.